안녕하세요, 흥언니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흥언니입니다. 여러분 진짜 오랜만에 뵙죠? 거의 한 3주 만인가? 여러분 제가 그때 아프다고 영상 올렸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입원을 했었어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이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몰라요 진짜. 기관지염 때문에 입원을 했었어요. 한 일주일, 열흘 정도 입원을 했다가 퇴원하고, 근데 목소리가 돌아오지 않아가지고 말을 하면 자꾸 갈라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이상한 목소리로 여러분을 만날 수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을 못 만나는 슬픔으로 시련의 상처를 당해서 머리도 자르고, 염색은 그냥 또 뿌리가 너무 많이 자라서 여러분한테 예뻐 보이려고 또 이렇게 변신을 하고 왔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오랜만에 들고 온 영상은 랜덤박스 개봉입니다. 랜덤박스. 제가 10x10에서 세일러문 화장품 랜덤박스를 샀는데요. 가격은 21,900원. 배송은 무료 배송이었고 지금은 품절됐어요. 그게 제가 입원했을 때 병상에서 샀습니다. 병상에서 샀어가지고 지금은 품절됐고, 오늘은 개봉하는 시간을 가져볼 건데, 세일러문 랜덤박스에는 1등부터 4등인가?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나타낼게요. 1등부터 이렇게 쭉 이렇게 있고, <coughs> 사실 여기에 뭐가 왔는지 써있는데 제가 이거는 보지 않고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랜덤박스, 랜덤박스. 분명히 1등, 2등, 3등이 들어있으면 가벼워야 되는데 정말 가볍어요. 오, 진짜 가벼워요, 여러분. 한번 까볼게요. 여러분들 두 개가 있네요, 두 개. <laughs> 두 개가 있는데 하나씩 꺼내볼게요. 요거 문 크리스탈 파워 메이크업 정의의 이름으로 번짐을 용서하지 않겠다. 미라클 로망스 스파이럴 하트문 로트 리퀴드 아이라이너 모티브 파츠 부착 블랙. 까볼까요? 안 까진. 오, 오, 여러분들 이거 많이 보셨죠? 올리브영 그런 데서 엄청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냥 이렇게 붓펜. 그냥 이렇게 붓펜입니다. 붓펜. 보이시나요? 흔들어 쓰는 거. 색깔은 이렇게 검정색. 안 보이시나? 색깔이 이렇게 검정색이에요. 되게 잘 써지네. 글씨 써볼까? 뭐로 써볼까? 흥언니. 안 보이시나? 안 보이시죠? 흥언니. 이 안에 들어있는 파츠는 이렇게 꽂아서 쓰는 거예요. 귀여워. 잔망스러워. 미안해 솔직하지 못한 내가. 또 나머지 하나는 또 선명하게 빛나는 블랙 누메로 메이크업 미라클 로마스 핑크 문스틱 리퀴드 아이라이너 모티브 파츠 부착 블랙. 아이라이너만 두 개 왔네요. 안 꺼져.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흔들어 쓰는 붓펜 타입 아이라이너입니다. 여러분, 이것도 똑같이 똑같아요. 한치의 다름도 없이 똑같이 또 흥언니 써야지. 흥언니 똑같죠? 이게 똑같은 거고 이거 역시 이렇게 꽂아 쓰는 거. 귀여워. 둘 다 이건 지금 올리브영 그런 데서 다 팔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당분간 아이라이너 안 사도 되겠네요. 21,900원짜리 아이라이너 두 개. <laughs> 얘네가 각각 얼마인지는 제가 여기다 밑에다 써놓을게요. 여기다가. 뚜루루루. 네, 여러분, 여기까지 오늘은 이렇게 랜덤박스 오픈기를 찍어보았고, 제가 앞으로 더 많은 랜덤박스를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 준비했고, 그리고 제가 앞에 영상에서 우타이테에 관심이 있다고 노래 영상을 올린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가 아직 목이 완전히 돌아오지 않아서 노래 부를 상태까지는 되지 않아요, 여러분. 제가 빨리 목이 나와서 노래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둥둥 둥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앞으로는 아프지도 않고 영상 열심히 올릴게요. 사랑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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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안녕하세요. 흥언니입니다.